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일본의 바이낸스 재입성 관련 소식을 해당 데이터 기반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는 게 좋겠죠. 저번 실시간 방송에서 설명을 드리기도 했지만요. 그 다음으로 이제 미국의 신용등급 관련 소식과 그리고 비트코인 리플 소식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상장 리스트가 34개 정도이고요. 가장 역대 최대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해당 리스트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이 중에서는 몇 개 정도는 펌핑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한 번쯤은 눈으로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단은 문제점이 좀 있는데 진출하고 다시 한다라는 거 좋아요. 근데 문제점이 뭐냐가 중요하겠죠. 일단 글로벌 계정이 가지고 있다라는 건 일본 계정 신규 등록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좀 논란거리가 좀 됐었고요. 그 다음으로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홈페이지들, 그러니까 신규로 홈페이지 재팬용으로 만들 게 아직도 되어져 있지 않는다라는 걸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으로 또 세 번째로는 아직 엔화 거래 마켓이 형성이 안 되어져 있다는 걸 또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다 있잖아요. 근데 마켓 거래 부분이 아직 없다더라. 그 다음으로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네, 여기죠, 여기. 예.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철수하다가 다시 한번 재오픈 해가지고 하는 게 과연 바이낸스의 이미지 입장에서 좋을 거냐, 그게 중요하겠죠. 근데 아마 좋은 시너지 효과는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또 기본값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스왑 거래 위주로 초반에 진행할 예정이라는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일본 자체 이벤토리에서 토큰을 사고 팔 수 있게끔 좀 해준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네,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논란의 여지는 있긴 하지만 여전히 그래도 오픈한다라는 건 바이낸스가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으려고 지금 움직여주고 있구나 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시장에 따른 메시지 몇 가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스닥 중심이 좀 많이 밀렸어요. 예, 많이 밀렸습니다.
같이 보게 되면 원달러 환율이 제가 실시간 방송 찍었을 때 기준점으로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뭔 일 있는 거 아니냐. 일단은 원달러 환율만 좀 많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나스닥을 보게 되면 역대급으로 좀 많이 내려갔는데 오히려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는 약세가 생각보다 그냥 상승을 반납하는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왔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많은 거래소에 따른 그 코인에 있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움직여지지 않는다라는 것과, 그리고 8월 달에서 9월 달이 최대로 유동성이 좀 많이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못 올라가는 현상이 있었고 낙폭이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잘 방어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 피치 영향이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것 같은데, 요 시점에 피치 등급 발표 있었을 때 바이든 대통령은 휴가 중입니다. 참고로 캐나다도 triple A 등급인데 미국이 아닌 것은 말이 안 된다. JP 모건의 CEO가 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골드만삭스, 알리안츠 분들이 대부분 비슷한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야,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건 도저히 내 상식선에서는 납득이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재닛 옐런 누나도 여기서 이제 팔을 붙여가지고, 야, 피치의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다. 이번 조치는 자의적이고 오래된 데이터 토대로 한 것 같다. 미국은 장기적으로 심각한 재정적 도전에 직면이 되어가고 있고, 하지만 경제가 예상보다 강한 상황에서 피치의 결정은 기이하고 미숙하다. 래리 서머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피치가 내렸던 이 요소는 여러 가지 지금 미국의 부채 이야기를 좀 거들고 있는데, 아마 내년 정도에 따른 부채 만기가 일부 되는 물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보면 미국에 따른 이 부채의 해소 기대감이 내년 부분을 먼저 선반영하지 않느냐, 이런 의견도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자산시장이 이제 8월부터 서서히 약간 이제 숙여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여진다. 그래서 분위기가 좀 바뀌려고 하니까 코인도 마찬가지로 좀 이때부터는 자세하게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8월 달의 주요 내용은 GBTC 아크 쪽에서 나와준 게 있죠. 여기서도 보게 되면 해당 일정을 다시 한번 좀 보시기 바라겠고요. 근데 이제 좀 긍정적인 부분은 블룸버그 쪽에서 애널리스트들이 승인 가능성 여부를 대부분 50%에서 65%로 상향 조정을 했다라는 게 약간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바네크, 발키리, 뭐 갤럭시, 뭐 비즈, 비트와이즈, 뭐 블랙록, 뭐 위즈덤 트리 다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8월 달에 요거 좀 잘 보자. 그 다음에 이번에 여전히 좀 나스닥이 상당히 급격하게, 이건 시간 15분 차트입니다. 급격할 때 방향은 비슷하게 가더라. 그 대신 낙폭의 차 폭은 좀 달랐고요. 그리고 Tether의 준비금이 오랜만에 바이낸스 미국으로 돌아왔다는 건 좀 긍정적인 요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어느 정도 위기와 어느 정도 나올 건 다 나왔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좀 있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으로 이번에 국내 소식 중에 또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A씨가 비업체 투자 설명회에서 미리 확보한 가상자산을 할인된 가격에 판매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C코인을 3천만 원 투자를 했다라고 합니다. 급작스러운 사정이 생겼다면서 거래에 2개월간 추가 제한을 했고요. 매도가 이루어지면서 A씨가 산 코인 가격이 구매 가격의 10분의 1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로경찰서장이 본인들 법인카드로 쓰고 있다 신고당해도 문제없다고 하던 세종 컨설팅 관련 신고도 다량 접수됐다라고 하니깐요. 아무래도 여기에 얽혀져 있는 코인은 엔터버튼, 루데나, 인슈콘 정도가 될 거라고 하니 어느 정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창업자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면 너희 주식은 괜찮냐? 지금 너희 밸런스가 다 그쪽 때문에 미리 올라왔는데 그게 주가 방어가 될 것 같냐? 라는 질문이 CNBC 인터뷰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야기하는 건 우리는 투자 전략에 위협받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당연하죠. 이미 수익성이 ETF가 열리자마자 수익성은 더 높은 위치에 있을 거니까 해당에 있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물을 그냥 회계장부상 자산으로 일부 많이 편취를 해놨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문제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별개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라이트코인의 반감기 적용이 돼서 여전히 이제 재미없는 장이 흘러가고 있고, 리플 2분기 55억 개 XRP 보유 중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이걸로 이제 저번에 실시간 방송에서 언급을 말로만 좀 떼었는데, 자, 6월 30일 기준 저번에 2분기 보고서가 나왔는데, 제가 리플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진짜 이 이야기는 꼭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발 보고서를 더 이쁘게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해야 여러분들이 가독성이 좀 생겨요. 읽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참된 XRP 투자자를 절대적으로 고려하고 만든 장표가 아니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고 계셔라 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에스크로 지갑에서 420억 개가 있고 리플이 갖고 있는 게 55억 개, 그러면 총합해서 대략 470억 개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걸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크로가 언제 잡혔냐 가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뭐 잘 기억이 나시면 나시겠지만, 해당해 2017년도 때 요때 에스크로가 11월 달에 딱 소식이 나오면서 잠긴다더라 라는 소문이 급격하게 쏠리면서 쏠림 현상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걸로 성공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고 해서 그게 겹치고 또 겹쳐서 그리고 지금만큼 좀 기술력이 많이 풍부했던 코인들이 많이 분포화되어져 있던 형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때 좀 많이 올랐죠. 근데 이때 에스크로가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17년도 때 시작을 해서 지금 22년도 때까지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리플이 보유했던 거 빼고 에스크로 물량만 하면 대략 550억 개 중에서 1년에 대략 20억 개씩 판매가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렇죠. 그러면 현재 있는 400 대략 한 20억 개 정도 되는 물량이 다 소진이 되는 시점을 만약에 물론 이것도 추상입니다. 그냥 과거와 비슷한 물량만큼만 소화가 된다라는 전제 조건을 깐다라고 하면 1년에 대략 20억 개니까 10년이면 200억 개가 되겠죠. 20년이면 400억 개가 됩니다. 물론 그 전에 더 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더 많은 기관을 끄집어 온다라고 하면 이 물량이 매우 매우 적어지겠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욱더 깊숙한 분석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갖고 있는 총 물량의 한 50% 정도잖아요. 이게 못해도 에스크로 물량이 이제 남은 잔여 물량이 20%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 때부터, 그때부터는 좀 더 움직임이 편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전량이 다 소진되는 것까지는 상당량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한 20% 정도면 시장에 줄 수 있는 파급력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80% 정도에 있는 현재 거래소에서 유통되는 유동성 규모 추이만 현 상태만큼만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좀 더 쉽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못해도 한 지금 형태에서 한 10년 정도면 아무래도 더욱더 가벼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